만트럭 칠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구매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판매 물품 만트럭 칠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신바람 트럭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연식 십팔 년 사월 주행거리 육십오만 킬로미터 마력 이백구십. 옵션 오토 무시동 에어컨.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팔 미터 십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. 판매 금액 문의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만트럭 칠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